매니저분들이다 보면 본인 연예인 기사는 늘 보실 것 같아요. 댓글도 보시고.
음.
직접 뭐 댓글을 달거나 뭐 그러시진 않으시죠? 신동률 씨 어떠세요?
어?
아, 저 같은 경우도
몇 명 웃었어.
예.
달았어, 달았어.
알아봤네.
저 같은 경우도 정말 제가 반박하고 싶을 때도 되게 많은데 잘못하면 ID 뭐 추적해가지고 뭐 백지영 매니저가 이렇게 댓글 달았다 이런 소리 들을까 봐 <laughs> 되게 겁나서 못 달고 있었어요.
어.
한 번도 단 적이 없어요.
어.
단 적이 없다.
겁이 되게 많네요, 그죠?
유근용 씨 아까 좀 웃으시던데.
겉보네요, 겉보.
아, 예, 저는 안 봤었는데 예능을 하다 보니까 이제 한은정 씨 기사가 실시간으로 많이 뜨고.
보게 되죠. 네네.
근데 어느 날 한은정 씨가 밤 한 열두 시 정도에 갑자기 뜬금없이 아니 근데 김구라 씨는 왜 이렇게 욕을 먹는 거야? 라고 갑자기 문자가 오길래
네. 네.
아.
보니까는 아마도 그 댓글을 본 것 같아서 한은정 씨 욕도 한두 개 있다 보니까 예, 댓글로 은정 언니 너무 예뻐요.
음. 댓글 달았어요? 몰라, 뭐라고?
또 나와주세요.
왜 언니야?
아, 여자 선수
여자가 하려고.
아, 나
네.
지금 목소리도 그게 하셨어요.
그 마음으로 쓴 거죠, 그 마음으로. 은정 언니 너무 좋아요.
목소리도, 목소리도.
본인이 직접 단 적 있죠?
아 그렇죠. 저는 이미 제 건 달았고 아이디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모자라잖아요.
어, 그러니까.
본인 걸 달았어요?
저는 좀 다- 달아요.
뭐라고 달았어요?
뭐 은정 언니 나오니까 너무 좋다. 예뻐요.
거기도 은정 언니로 했네요.
네. 네. 그래가지고 뭐 기사 딱 나오면 전화합니다.
어.
댓글 달았어 안 달았어?
아,
네.
좋아하겠네요.
아니 근데 다들 매니저분들 다 댓글 안 다세요?
아, 달 수 있죠. 예.
네.
저는 명수 형이나 재환이 기사에는 댓글 단 적은 없어요.
혹시 안 단 적 없어요?
맞아요. 좋아요, 좋아요.
시험을 흔드는 적 없어요. 내가 단 적도 없고 댓글 다 보기도 읽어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근데 형수님 기사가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.
어.
이제 그 댓글이 많이 달린 뉴스로 상위권으로 올라가잖아요, 점점.
어.
그러니까 상위권 진입하게 하려고 음. 제가 그때 처음으로
뭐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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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요?
어, 궁금하다.
예쁘시네요.
아니, 미인, 미인이시잖아요. 저도 직접 뵀는데 미인이세요. 굉장히 미인이시고. 예.
저 와이프 얘기는 좀 경남자 이런 거는 얘기를 안 해요.
미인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잘못된 거예요.
조금 더 해주면 안 될까?
다채로운 즐거움 JTBC.